여러분 스펙업 뭐 먼저 해야 돼? 복희야, 복희야.
오키가 지금 없는 것 같아요, 형님.
스펙업 뭐 해야 되는지 좀 보고 배우려고 그랬더니.
아, spec up이요?
응.
형님.
응?
Spec up, 형님 그 기준으로 말씀드리면 되죠. 일반 사람 말고.
아니, 일반 사람으로.
<laughs>
<laughs> 형 일반 사람이야!
형님 일단 그 성물 있죠, 형님.
응. 성물?
세 번째 줄 성물에서 탱그리의 정수 요쪽 올리시는 게 일단 많이 올라가고요.
어. 몇 단계까지 올려?
형님 기준으로는 <laughs> 못 쭉 올릴 수 있지 않을까요?
아니, 일반인 기준!
일단 저 이거 그 보스캐리를
아니, 야, 95% 성공률인데 왜 두 번 다 실패해?
아 이거 실패 잘합니다.
95%는 각성 확률.
일단 탱그리가 그 전체적인 그 캐릭 spec up이 되는 적이고요. 앞에 그 금빛 열매는 싸니까 그냥 심심하실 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이거 8단계까지 성공해서 탱글의 정수. 거래소 사가지고 하라는 거지?
형님 일단 네, 형님 몬스터 도감 한 번만 눌러봐 주시겠어요?
잠깐만.
예.
어.
여기 풍요의 대지 위에 누르시면 그게 지금 되게 많잖아요. 후르츠 빌리지, 매튼시 농장, 점령당한 가선 요 쫙 엄청 많잖아요.
응.
요거를 오른쪽에 있는 것까지 전부 다 완료를 하시면
응.
스킬 강화서를 거의 200장 정도를 줘요.
응.
그래서 스킬, 일반 스킬 다 최대한 렙업 하시고,
이걸 다 하라는 거지?
이거는 엄청 싸요. 이게 엄청 싸갖고 얼마 안 들어가요. 진짜 얼마 안 들어가요. 한 천 몇백 다이아 들어가려나?
이걸 다 하라는 거잖아, 일단, 맞죠? 풍요의 정수.
네, 엄청 싸요.
이래 보면 6,000개 남았다. 아, 이거 너무 많이 샀다.
헐.
이거는 다 했어요, 풍요의 대지는.
네, 그러면 이제 그 스킬 먼저 강화
아, 스킬 먼저 강화하라고요?
하시면 되고, 예, 이게 스킬 차이가 커가지고,
10까지요?
10까지 안 될걸요? 그냥 골고루 한 8, 7, 8 정도까지. 이거 7부터인가 6부터가 2%예요.
골드가 모자르겠다, 근데. 야, 강화 이게 되게 어렵다.
예, 막 2%예요. 성공하시면 또 2%부터 스타트라 그냥 물량으로 조져야 돼서.
근데 크게 뭐 가금이 들어가고 그러진 않네. 뽑기가 좀 가금이 세고.
형님, 악세는 맞추셨잖아요.
5강, 5강, 4강.
예, 악세도 진짜 안 뜨더라고요. 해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 악세도 진짜 안 뜨긴 안 뜨더라고요.
5강, 5강, 4강에서 그냥 멈춰있는 상태. 이런 스킬 강화. 이거 부식해가지고 애들 방어거려 깎아주는 게 더 낫겠다, 맞지?
예, 아무래도 그렇겠죠. 어차피 근데 한 일주일 뒤면 다 올라가 있으실 거라. 아직도 일괄 구매 안 되나?
이거, 획득 이거 되게 오래 걸리네. <laughs> 계속 뜬다, 야.
예, 엄청 오래 떠요. 그거 아까 저 한 20분 정도 뜬 것 같은데요.
네, 야차율님.
이거 파장이 성공목 일일이 찍어 주셔야 되거든요.
야차율님이 파장이셔.
자, 방송했습니다. 혹시 필요하신 분들 주세요.
근데 파티 사냥은 편하다.
그리고 만스타입니다. 예, 그러니까 따라다니기 편하죠.
테스트 완료도 계속 눌러줘야 되네, 나도.
예, 그 형님은 잠수타시면 안 돼요.
자야 되는데, 좆됐네? <laughs>